국산 항암 신약 최초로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유한양행. 렉라자라는 강력한 무기로 글로벌 시장에 도전장을 냈는데요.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 분기 실적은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영업이익이 사백오십육억 원으로 작년보다 백구십 퍼센트나 폭증했는데요. 이 성장의 배경에는 효자 품목 렉라자의 기술료 수익과 자회사 유한화학의 원료 수출이 있었습니다. 핵심 성장 동력은 단연 폐암 신약 렉라자입니다. 미국 FDA 승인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엔 유럽과 중국 허가도 예상됩니다. 특히 투약 편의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피하주사 에스씨 제형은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꼽히죠. 일부에선 이천삼십삼 년 로열티 매출만 일조 원을 넘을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유한양행의 가장 큰 강점은 렉라자의 성공과 안정적인 기존 의약품 포트폴리오입니다. 하지만 기존 사업의 더딘 성장세와 렉라자의 뒤를 이을 차세대 신약의 가시성을 보여줘야 하는 점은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결국 유한양행의 미래는 렉라자의 글로벌 성공에 달려있습니다. 주목할 투자 포인트는 유럽과 중국 허가, 그리고 피하주사 제형의 시장 확대입니다. 레드팬더가 더 많은 기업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